온 과정은 그래프가 두 개 두 개 나오다가 얘만 온도가 일정하니까 그래프가 하나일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럼 이제 Q가 플러스야. 했어. 들어왔어. 들어왔어. 그런데 온도가 일정하니까 얘가 일정하니까 변화가 없는 거지. 변화 없는 애니까 굳이 쓸 필요 없잖아. 영향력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얘는 곧 1이 되어진 거네. 오케이. 1이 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되어지는데 여기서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얘는 여기 그래프에서 벗어날 수 없어. 그러면 여기를 P1의 V1이라고 칠 거고 여기를 V2의 P2라고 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 등온 과정에서는 온도가 조심해. 여기서 얘는 일정하다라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시고, 그래서 여기 부피에 여기 압력에 있었을 때, 그 다음에 얘가 P2의 V2가 되었을 때, 여기서 아까 잠깐 얘기했다. 그래프에서 요 PV 그래프에서 면적을 내가 무엇이다 라고 했더라? 1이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? 그러면 요만큼의 면적만큼이 뭐가 된 거야? 1이 된 거고, 그 1은 그만큼 넣어준 열의 양이 된 거지. 그래서 얘가 어떻게 1로 가줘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 주셔야, 오른쪽 이동해줘야 면적이 플러스 값이 나오잖아. 그럼 면적이 플러스니까 일을 했다가 되는 거고, 반대로 부피가 줄면 이쪽으로 가버리니까 부피가 그만큼 줄어든 거지. 오케이. 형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. 잘 봐. 그래프에서 요거 일단 먼저 알고, 얘 가지고 누가 일정하냐, 누가 일정하냐, 얘가 일정해, 얘가 일정해, 거기에 맞춰 쫓아가시면 되는 거야. 머리 쓰는 애들이 더 틀려. 생각하는 것보다 시키는 패턴대로. 마지막 거 가볼게요. 4번 가십시다. 여기서 이제 마지막이 이제 여기 열 출입이 없는 상태, 즉 무엇이 된다? 단열 과정이 되어지겠죠. 단열 과정. 그래서 얘가 변화 없이 일정하다, 영향력이 없다가 되어지니까 그래프에서 압력, 부피 그래프에서 일단 그래프는 두 개는 그려놓고 이렇게 T1, T2로 갔을 때 얘가 조금 특이해요. 얘가 조금 잘 봐. 그래프가 조금 애매한데. 여기서 얘 공식에서 보면 얘가 없어, 0이야. 그러면 얘와 얘 관계가 돼. 근데 내가 이렇게 해볼게요. 여기가 V1에 여기가 P1, V2에 여기가 P2라고 하자. 그런데 내가 먼저 잘 봐. 여기 있던 아이를 그래프를 내가 이렇게 그려볼게. 이렇게 했어. 자, 그러면 일단 어떻게 된 거야? T2에서 T1으로 내려왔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T2에서 T1 내려갔으니까 온도가 내려간 거 맞아? 근데 공식 다시 쓸게. 여기서는 Q가 0인 상태에서 온도하고 여기서 이 1은 마이너스 값이야. 그런데 지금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가 됐어. 줄었으니까 마이너스야. 그럼 얘가 플러스일 거 아니야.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면적이 의미하는 바가 뭐라고? 요 면적이 1인 거잖아. 아, 온도가 줄어든 만큼 그 줄어든 에너지 값이 바로 1로 전환이 되었구나 라고 해석하는 거지. 오케이? 이해되었습니까? 반대로 하는 거는 그때 가서 다시 하도록 하고.